정부가 보건의료재난 위기 단계를 최고 수준으로 격상한 가운데 전공의 진료 거부 나흘째, 부산 지역 의료 공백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수술 횟수와 응급실 병상 수가 크게 줄고 있는데요. 개원의들도 휴진 등 집단 행동에 동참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장성길 기자입니다.
전공의 진료 거부 나흘째 부산의 한 대학병원 응급실. 인력 부족으로 병상을 절반 수준으로 줄여 응급실을 간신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불가피한 사정으로 응급실 병상을 축소하여 운영하고 있지만 응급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술실도 비상입니다. 수술을 보조하는 전공의들이 대거 이탈하면서 부산 지역 대학병원 수술 횟수가 지난주 대비 최대 40%까지 줄어든 것으로 파악됩니다. 또 수술 환자를 회진할 전공의들도 이탈하면서 입원 날짜를 줄이고 2차 종합병원이나 요양병원으로 전원하는 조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을 포함한 전국 94곳 수련병원에서 전공의 70%가량이 사직서를 내고 병원을 떠났습니다. 부산 지역 각 수련병원에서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으로 의료 공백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부산 지역 개원의들도 집단 행동에 동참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는 25일 서울에서 열리는 대한의사협회 대표자 회의 이후 조만간 집단 행동을 위한 투표와 총궐기대회 등이 진행될 전망입니다. 지난 2020년 8월 집단 휴진 사태 당시 부산 지역 개원의들도 2주에 걸쳐 휴진했고 한때 40%가 동참했습니다. 의료계 반발에도 교육부가 어제 부산 지역 의과대학에도 다음 달 4일까지 증원 신청을 받는 안내 공문을 발송하는 등 대학별 정원 배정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교육부는 또 휴학 원서를 내고 수업에 불참하고 있는 부산 지역 의과대를 상대로 현장 실태조사도 벌였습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